네. 도치, 조윤, 양집사님, 뭐 성도 다 배우의 이성민 선배님 빼고 다 계시는데, 네, 진정 진정들 하시고 네. 윤종빈 감독님부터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기름 뉴타운에서 온 윤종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신나는 영화 한 편 찍어보고 싶었습니다. 기대했던 영화랑 뭐 다르다고 너무 화내지 마시고 이런 영화도 있구나 그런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예. 저는 부산, 부산 하단에서 온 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네, 아, 예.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 네, 아, 네, 아, 네. <laughs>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네, 아무튼 오늘 네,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뭘. 예, 정만식입니다. 재밌으셨어요? 예, 저는 뭐, 예, 보신 것과 같이 별다른 고생을 안 하고 찍었기 때문에, 예, 아무런 그 무액션, 무, 피도 안 봤어요. 저는 그냥 수월하게 했는데, 많은 분들이 고생을 많이 했던 작품인데, 시원한 영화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많은 이야기 많이 전해주시고, 그리고 여러분들도, 어, 용감한 나날들이 되시길 바랍니다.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평창동 반지하에서 온 윤지혜입니다. 어, 소신껏 이 영화를 선택하고 지금 이 자리에 와주신 거로 믿는데요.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재밌어요? 아, 재밌게 보셨으면 남자친구와 또 한 번 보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저희 영화 곧 삼백만을 앞두고 있는데 천만까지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입소문 좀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삼양동에서 온 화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네, 네, 감사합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는지는 모르겠네요. 네, 네, 벗을 거예요. 네, 어, 뭐 부족한 부분도 있겠죠. 네, 영화가 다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어, 좋은 기억, 그다음에 좋은 기억만 가지시고 동네로 돌아가셔서 네, 주변 분들에게 좀 많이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거 한 번 더 보면 더 재밌어요. 아, 그래? 그럼 네 번 보세요. 알겠습니다. 어쨌든 좋은 주말 보내시고 좋은 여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부자, 어, 부자들만, 잠깐. <laughs> 그래요. 그렇죠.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저예요. 네. 네. 부자들이 많이 사는 도곡동에서 월세 살고 있는 마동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네, 오늘 감사드리고, 그 핑크 동석. <laughs>
뭐가 핑크예요? 뭐가?
아유, 아유, 아이고, 참. 고맙습니다. 아, 평점 좀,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그럼 평점 십 점이 필요합니다. 네, 좀 십 점 많이 주시고, 혹시 뭐, 이 중에 재미없게 보신 분이 계시다? 그럼 뭐, 당분간 사람과의 접촉을 좀 피해 주시고, 네, 감사드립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금산 역을 맡은 김재영입니다. 되게 재밌게 잘 보셨어요? 네, 소중한 시간 내셔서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좋은 주말, 좋은 일요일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해발 팔십이 미터 아, 일산의 정발산에서 온 땡추 이경영입니다. 아, 제가 나이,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지금 강동원 씨만 전부 쳐다보고 있어서요. 저희 강동원 씨 빼놓고는 많은 배우들이 굉장히 이제 삐져 있는 상태로 오늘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. 어쨌든 아, 이렇게 많이 자리해 주셔서 정말 고맙고 또 고맙습니다. 여러분 덕택에 저희가 오늘 삼백만을 돌파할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, 저는 어, 다들 뭐 지명들을 얘기하셔가지고 저는 그러면은 가만히 있어봐. 거기가 어, 영동대교 남단쯤 되겠네요. 네, 온 조진웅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에, 영화 보시니까 재밌으시죠? 참 고생들 많이 했고 저기 만시경님하고 저는 액션이 없었어요.
저는 유일한 액션이 눈밭에서 굴러 넘어지는 거 하나 있었는데, 아무튼 고생 많이 하셨고 부끄럽지 않은 작품이 아, 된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. 어, 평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재밌게 보셨으니까 네. 이제 휴대폰을 꺼내서 이제 평점 십 점을 꼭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여러분, 그리고 오늘 귀한 걸음 너무 감사드리고요. 소문 좀 많이 많이 좀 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그 동원 씨가 마지막으로 또 인사 말씀을.
아, 네. 네, 오늘 극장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네, 어, 다들 네, 다 조심히 집에 가세요. 네.